안식일이 다하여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현상, 그형상 현상, 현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수직하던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골라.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라, 일렀느니라 하고늘그 여자들이 무서운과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다름질 할세, 할세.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며 하시고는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가, 갈릴리로 가라. 하라. 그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파수꾼에 보고 여자들이 갈제 파수꾼 중중몇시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고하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은원하고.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가르대 너희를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 네 밤에 와서 우리가 잘때 그를 도 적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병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는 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 퍼지니라. 제자들이 성교에 사명을 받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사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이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느라 아멘. 마태복음 27장 새벽에 모든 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삼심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네. 내가 무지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 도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내가 당하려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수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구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에 이것으로 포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이끌을 넣느라. 이에 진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렀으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수께서 총독 앞에 있으며 총독이 물어 이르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laughs> 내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디 아무 대답조 아니 하시는지라 <laughs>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있나 하되 음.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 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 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문대로 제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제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알미더라.총독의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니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없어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하여금 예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나하여 바라바라를 달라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리되 둘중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러되 바라바로 소이다 빌리아도가 이러되 그러면 그리스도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러되 십자에 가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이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밤 밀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물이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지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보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 하고 십자가에 못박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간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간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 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렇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랑 군중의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 는 곳에 이르러 썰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 이, 외에 있는 유대인 왕 예수라 쓴제패가 붙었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도 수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했나 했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 육시로부터 온 땅이 어둠이 임하여 제 구시까지 계속되더니 제 구시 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질러 이르시되. 엘리엘리나와 사막다이 하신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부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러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때 깨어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예 성소 희장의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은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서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곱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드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저물었을 때아리마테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하, 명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 깨끗한 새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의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넣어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를 다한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의 저 속이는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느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고 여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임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Amen.